검법남녀에서 스텔라 황 역을 맡은 스테파니 리입니다. 사실 이 작품을 보고 너무 재미있어서 이 캐릭터도 보고 너무 한눈에 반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저랑 되게 좀 외형적인 걸로는 너무 비슷한 캐릭터여서 스텔라 황은 재미교포 3세이자 존스홉킨스 대학 약대를 나온 독약 박사 역할로 나옵니다. 좀 저와 다른 점은 되게 똑똑한 이지적인 독약 박사이다 보니까 뭔가 좀 저랑 <laughs> 좀 부담이 됐었던 것 같은데 제가 느끼지 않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담스러운 자리지 않나 싶은데요. 사실 되게 부담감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책임감도 많이 느끼고 제가 피해가 안 돼야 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가 워낙 의학 용어들이 많다 보니까 너무 전문가적인 캐릭터여서 의학 용어들이 너무 좀 어려웠었는데 다행인 거는 영어로 되다 보니까 그나마 좀 외우기는 쉬웠던 <laughs> 그래서 참 감사하고요. 근데 그래도 아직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. 48차원 캐릭터를 맡고 있는 <laughs> 스테파니 리인데요. 저와 비슷한 점이 있다고 했으니 저도 조금은 4차원의 끼가 <laughs> 있지 않나, 좀 엉뚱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보다 한 수 위인 스텔라 황이지만 조금은 그런 점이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촬영 현장에서 되게 많은 선배님들한테 조언도 많이 받고 되게 힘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. 워낙 제가 이 역할과 작품에 책임감과 부담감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되게 좀 긴장한 상태에서 촬영을 많이 하는데 많이 유쾌하게 풀어주시려고 노력해주시는 스태프분들과 선배님들 덕분에 되게 그래도 조금은 긴장을 풀며 재밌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